열대 우림부터 지중해 마을, 그리고 산책하기 좋은 호수와 야외 정원까지 서울이 아닌 해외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곳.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꼭 걸어야 할 포인트, 놓치기 쉬운 예쁜 공간, 그리고 여기 진짜 가보고 싶다는 순간을 만나게 되실 거예요. 오늘은 도심 속에서 잠시 숨을 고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장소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서울 마곡에 위치한 서울식물원입니다. 지하철 9호선과 공항철도가 만나는 마곡나루역에서 하차, 3번이나 4번 출구로 나가시면 됩니다. 역에서 나오시면 바로 식물원 진입광장 열린 숲으로 이어져 편리합니다. 사실 저는 여름에 식물원 가는 걸 망설였어요. 왠지 습하고 더울 것 같아서요. 그래서 짝꿍이랑 좀 투닥거렸어요. 결론적으론 짝꿍 말이 맞았습니다. 그리고 비 오는 날에 안성맞춤이더라고요. 실내도 나무 그늘 때문인지 그닥 덥지 않았습니다. 방문자 센터에 들러 지도부터 챙깁니다. 서울식물원은 주제원, 열린숲, 호수원, 습지원 이렇게 네 구역으로 나뉘는데 어느 구역을 먼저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초록빛 자연 속을 천천히 걸어볼까요? 넓고 고요한 호수원이 먼저 펼쳐집니다. 호수 주변으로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비 소식이 있어 휴장이지만 호수원에서 야외 물놀이장도 개장한답니다. 중간중간 호수를 가로지르는 다리도 놓여 있습니다. 호수원을 지나 이제 서울식물원의 중심 주제원으로 향합니다. 다른 세 구역은 연중 무휴이나 주제원은 월요일 휴관이니 참고하세요. 주제원은 실내 온실과 야외 테마 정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멀리 안 가도 서울에서 연꽃을 만나는 행운까지 얻었네요. 연못 위에 둥글고 큰 연잎들이 잔잔히 떠있고 그 위로 분홍 노랑의 탐스러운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비가 오기 전 흐린 하늘 아래라 그런지 연꽃의 색감도 더 부드럽고 은은하게 느껴집니다. 모네의 연꽃 그림과 함께 감상하는 색다른 재미도 있습니다. 저 앞에 독특한 모양의 실내 온실이 보입니다. 실내 온실은 커다란 돔 형태로 건물 자체가 오목한 그릇 모양입니다. 들어서자마자 딴 세상이 펼쳐집니다. 열대관은 열대 지역인 하노이, 자카르타, 상파울루, 보고타의 생물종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열대 지역은 적도 근처 월 평균 기온 18도 이상인 지역으로 지구 생물종 절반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습하고 따뜻한 열대우림의 느낌입니다. 높게 솟은 다양한 열대 나무들과 커다란 잎을 가진 식물들이 빽빽하게 들어서 있습니다. 마치 해외로 여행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돔의 유리천장이 독특한 아름다움을 자아냅니다. 지중해관은 바르셀로나, 샌프란시스코, 로마, 아테네 등 지중해 기후의 8개 도시를 재현했습니다. 지중해는 여름은 건조하고 겨울에는 비가 많이 오는 연중 온화한 지역입니다. 지중해관은 좀 더 밝고 건조한 느낌입니다. 레몬나무, 올리브, 허브 등의 지중해 식물들이 가득하죠. 햇살이 온실 유리창을 통해 부드럽게 퍼지는데 그 느낌이 참 온화하고 여유롭습니다. 한국의 여름도 딱 요 정도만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선인장은 사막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지중해에도 있군요. 또 야자수도 열대만 생각했는데 지중해에도 있었네요. 역시 이번에도 여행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설치된 조형물들이 지중해의 느낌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지중해관에는 사진 스팟이 곳곳에 있습니다. 모델이 별로라 저는 스킵했지만 여러분은 꼭 찍어보세요. 서울 안에서 세계 여러 나라의 기후와 문화, 식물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재미가 있습니다. 어린 왕자가 참 귀엽네 하고 그냥 지나갔는데 그 옆에 바오밥 나무를 놓쳤네요. 바오밥 나무는 미니어처로 대신합니다. 여러분은 놓치지 마세요. 2층에서 관람할 수 있는 스카이워크로 올라가 봅니다. 스카이워크에 올라와 보니 분위기가 또 다릅니다. 키 큰 나무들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유리천장의 모습과 나무들이 어우러진 광경도 아주 매력적입니다. 키 큰 나무들 사이에 놓여진 다리를 따라 걷는 기분이 하늘을 걷는 듯 꽤 근사합니다. 온실 관람을 마치고 나오는 길, 기프트샵에 잠시 들렀습니다. 작은 화분과 식물 관련 굿즈, 엽서, 책자들이 아기자기하게 진열돼 있어요. 잠깐 앉아서 숨 돌리기 좋은 공간도 있습니다. 이제 야외 공간인 주제정원으로 향합니다.
야, 도심 속에 이런 정원이 있다는 게.
전통 한옥과 숲, 그리고 도시의 빌딩이 어우러진 모습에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주제 정원은 8개의 테마 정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람, 오늘, 추억, 사색, 초대, 치유, 정원사, 숲을 테마로 정원을 꾸며놓았습니다. 지난번 세미원을 포함 올여름에는 아름다운 연꽃을 원 없이 실컷 보네요. 장미는 5월이 가장 이쁠 때인데 아직까지 꽃을 보여주네요. 서울식물원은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최대한 유지하며 도심 속 생태계를 살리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관람 내내 느낀 점은 공들여서 참 잘 만들어놨다 였습니다. 사계절 어느 때든 찾을 수 있는 이곳에서 여러분도 여유로운 시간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